인공지능이 어떻게 훈련이 됐는가? 인공지능을 훈련할 때 원래 그냥 데이터가 많으면 그걸로 인해서 자동으로 학습하는 것도 있는데, 챗지피티가 특별한 이유는 인간들이 개입을 해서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을 하는 저임금 노동자분들을 모셔다가 채용을 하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좀 좋아졌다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케냐의 노동자들이 아홉 시간 교대 근무를 하면서 이런 텍스트들을 살펴보면서 안 좋은 얘기들이나 이런 걸 걸러내고 어떤 게 좋은지 싫은지에 대한 거를 판단을 내리는 일들을 하는 거를 이제 사람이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이런 타임즈 기사도 났는데, 이렇게 이제 좀 케냐에 계신 이런 노동자분들이 직접 투입이 돼서 인공지능 학습을 도왔던 거죠.
어,
근데 이게 이제 옛날 소식이고, 요즘에 좀 엄청난 소식이 있습니다.
예.
챗지피티가 그 자체로 챗지피티가 can replace the un- underpaid workers를 아예 대체를 할 수가 있다. 지금 이런 저임금 노동자분들이 이렇게 컴퓨터 앞에서 하던 일들을 이제 이분들을 안 쓰고 그냥 챗지피티만 써도 알아서 학습을 할 수가 있다라는 소식이 났습니다.
음,
실제로 논문이 나왔는데요. ChatGPT Outperforms Crowd-Workers, 그 케냐의 노동자분들을 crowd workers라고 통칭을 했는데, crowd workers보다 챗지피티가 앞섰다. Text annotation, 텍스트에 이런 라벨 붙이고 이런 것들을 사람을 쓰는 것보다 오히려 챗지피티가 더 잘한다.
음,
이게 뭐 어떻게 보면 긍정적으로 어 이제 노동자를 안 써도 알아서 학습을 할 수 있네로 볼 수도 있는데, 약간 좀 무섭게 보면은 이제는 사람도 없이 에이아이가 스스로 이런 labeling까지 포함해서 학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오.
그런 인간을 쓰는 것보다 챗지피티가 AI 훈련에 있어서도 더 우수한 성과를 낸 거죠. 그렇다는 거는 이제 에이아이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이 어느 정도 생긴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 에이지아이에 좀 더 다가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 그렇죠.
왜냐면 에이지아이가 어떻게 보면 이제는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을 말하는데, 왜냐면 인간이 하면 한계가 있잖아요.
어,
annotation을 해봤자 막 한 시간에 뭐 몇 개를 하겠어요, 사람이 하니까. 근데 챗지피티가 자동으로 한다면은 이거는 기하급수적으로 엄청나게 빨라질 수가 있겠죠.
음,
그럼 에이아이가 스스로 labeling도 엄청나게 잘하고 엄청나게 빨리 성장하다 보면은 이제 진짜 그 특이점이 요걸로 인해서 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또 재밌는 논문을 추가로 소개해드리면 셀프 피드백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개선을 했더니 좋아졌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large language model 하나만 있어도 이 하나의 모델로 어떤 인풋이 들어왔을 때 그냥 결과를 내는 게 아니라 이 모델한테 방금 나온 결과를 개선해라 라고 시키고, 그리고 개선된 결과를 다시 피드백하라고 시킨 다음에 그 결과를 모델한테 넣고, 그래서 또 나온 결과를 개선하라고 시킨 다음에 또 모델한테 넣어서 피드백하라고 시키고, 또 이거를 개선하라고 시키고, 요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지피티 삼 점 오랑 사로 실험했을 때 그냥 생성된 것보다 이렇게 셀프 피드백 된 게 인간들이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선호를 했다고 합니다. 즉 이 모델 하나만으로도 계속 서로 개선하라고 시키면은 더 결과가 좋아진다는 거죠. 이제 에이지아이에 점점 한 발씩 다가가고 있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소식이었습니다.
음, 무섭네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